Hello everyone, my name is We are the white answer. 이게 머리가 많이 곱살이에요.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. 제가 소리 지르면 다들 놀래요. 근데 지를 소리도 소리를 빽빽 질러야 되는 겁니다. 내가 저음으로 가야 돼요. 저음이 잘 안 돼요. 고음으로 하니까 중저음, 중저음, 중, 고음이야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이게 생태가 빽다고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, 왜냐면 대형사고를 났기 때문에. 근데도 이제 멍도, 겉으로는 멍도 하나 안 들고 피도 한 방울 안 났기 때문에. 근데 환자는 환자예요. 그래서 그런 게 그런가 보다. 그러려니 하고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예요. 안녕. 안녕. 지나갈 때 Thanks mama. I love you. God God bless you. 한 번씩 해주세요. 네네. <laughs> 어떡해요. 이 살아있는 것이 문제예요. 하늘나라 가버리면 뭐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는 우리는 흙이다. 이게 어떻게 흙일까? 이제 흙으로 돌아가죠. 근데 흙으로 진짜 성경 말씀 딱 맞죠. 똑 맞죠. 오늘 홀리데이인데 쉬라 그랬어요. 다. 쉬라. 쉬라 할 땐 쉬고 일하라 할 때 일하고 그러면 되는데, 뭐 남들 다 쉴 때 좀 해주고 댕기고, 응? 그러면 안 되고, 쉬어야지. 일단은 쉬어야 누가 해? 통치를. 성부, 성자, 성령, 성삼위일체 하나님 주권자 함께 주권자신 주님 함께신 그 쉬라 그러지. 안식일은 뭐 7일 동안, 아, 엿새 동안, 열을 6일 동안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을 하시고, 일을 해. 지금도 주무시지도 않고 일하시는데 이 안식일은 쉬라 그래야. 7일은 안식일 거룩하게 지키라. 거룩하지. 이 쉬는 시간만큼 중요한 시간이 어디 있어요. 우리 쉬지 않게 계속 일을 하다가는, 또 그래봤자 하늘나라 가겠지만 다 인지상정이요. 태어났다는 거는 우리가 돌아왔다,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거거든. 그래서 돌아가셨다 이러잖아요. 근데 그래가지고 <laughs> 공스킨 감사해요. 할머니 피부를 그런데 얘기를 공짜야. <laughs> 아유, 공짜. 프리셈이라 우리가 좀 그런 덕을 많이 혜택을 많이 봤어요. 그리고 완전히 공짜는 아니고 한 11%? 10%는 하나님 것인 게 우리가 쓸 필요가 있다. 11조, 11조라고 그래요. 근데 어쨌든지 아유, 정신이 하나도 없어. 갑자기 덥고 더웠다가 비 왔다가 난 비 오면 좀 시원한 더운 거야. 끝난 뒤 끝이 아니야. The end야. 또 뉴스 다 뜨고. 방심하면 안 돼요. 늘, 늘 항상 깨어 기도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말씀 따라 우리가 믿음 따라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. 믿음으로 인도하 아유, 믿음 아니다. 구원으로 좁은 문이에요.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하여튼간에 우리는 좁은 문으로 가야 돼요. 사람들이 막 간다고 해서 따라갔다가는 오저리 몽저리 혼만 보지가지고 되는 거예요. 생각, think so, I think so 나오면 생각한다, 그로 존재한다 그러고 늘 내 생각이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된다. 좋은 생각을 중심을 보시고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, 하늘 어머니께서 정리정돈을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인도를 해주신 분이 지금은 성령지시고 카운셀을 갈리시는 한 사람이 그렇다는 것은 모두 다라고 봐야 돼요. 올인, 올인이에요. All이에요. All이라는 거죠. 액체시고.